긴 휴일이 시작돼요. 오늘부터 월요일까지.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저희 집은 터져나가도록 제가 이렇게 장을 봐왔어요, 여러분. 딸기도 이렇게 많이 사고요. 딸기밭에 가서 따오고요. 여기에도 냉장고에 안 들어가서 이렇게 많은 것들이 쌓여져 있어요. 근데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바베큐를 하려고요. 6시가 다 됐는데 이렇게 밝아요. 한낮 같아요. 그죠? 한 오후 3, 4시 정도 돼 보이는 날씨랍니다. 네, 저희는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릴을 할 건데요. 바베큐. 이렇게 생선, 연어를 제가 이제 맛있게 조리를 할 거예요. 블루 치즈, 썩은 치즈랑 해가지고 호박도 넣고, 그 다음에 파프리카도 넣고, 양파도 넣고, 그리고 샐러드도 만들 거고요. 그리고 아스파라거스도 바베큐 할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옥수수 또 맛있게 먹을 거랍니다. 또 뭘 사왔더라 내가? 바게트도 같이 먹을 거예요. 바게트도 같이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마늘이랑 허브를 이제 섞어가지고 맛있는 버터도 만들 거랍니다. 요거는 아직 마르기 전 마늘이에요. 마르기 전에 마늘은 좀 더 냄새가 안 나요, 먹었을 때. 하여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제가 제일 먼저 만들기 시작한 거는 연어랍니다. 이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레시피 중에 하나예요. 양파, 호박, 피망을 이렇게 길게 썰고요. 그 다음에 블루 곰팡이 치즈도 썰어준답니다. 그리고 연어를 이렇게 은박지에 싸고요. 그 위에 맛있는 dill을 깔아주세요. 그 다음에 양파, 그리고 호박, 그리고 피망도 그 위에 얹어주시고요. 그리고 소금, 후추도 좀 뿌려주세요. 그리고 올리브오일 한 스푼, 간장 한 스푼, 그리고 블루 곰팡이 치즈 올려주세요. 바베큐를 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건 또 맛있는 바게트죠. 감자를 얹히고
Ich nehme Wasser.
뭘 필요해? 이거는 티미안이고요. 티미안. 이것도 넣어서 먹으면 맛있으니까 좀 이렇게 따고, 네, 이거는 잘바이랍니다. 또 필요한 게 로즈마린이고요. 이번에는 페타실리안을 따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듬뿍듬뿍 넣어주고요. 이번에는 Schnittlauch. 가든에서 잘라온 허브들을 이렇게 잘게 잘라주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싱싱한 마늘을 까서 한 3톨 정도 넣어줍니다. 마늘은 당연히 잘게 다져줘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버터를 넣어줘요. 그리고 소금, 후추도 충분히 넣어주셔야 짭조름한 허브 버터가 된답니다. 그리고 허브 버터가 잘 굳지 않도록 이렇게 카놀라 오일을 조금 넣어줘요. 따따! 제 허브 버터가, garlic 허브 버터가 끝났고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바게트에다가 발라가지고 맛있게 됐나? 맛있어요. 저희 가든에서 난 그 허브들을 가지고 만들어서 그런지 너무 맛있고요. 그리고 마늘을 엄청 넣었어요. 그래서 맛있어요. 네, 이제는 샐러드를 만들어 볼게요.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아보카도를 이렇게 잘라서 넣어주고요. 저는 정말 아보카도 없으면 어떻게 살지 몰라요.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슈퍼푸드이기도 하죠. 그리고 저는 샐러드가 약간 달달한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과일을 넣어준답니다. 이번에 제가 선택한 과일은요, 천도 복숭아예요. 독일은 여름이 되면 납작 복숭아, 천도 복숭아가 맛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체리 토마토도 이렇게 잘라서 넣어주고요. 마지막으로 당근을 쓱쓱쓱 갈아서 넣어줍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야채를 다 이렇게 썰어가지고 넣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저는 그냥 쉽게 쉽게 빨리 이렇게 크림, 발사미코 크림 넣고요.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 넣고 이렇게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빨리 가서 바베큐 해주세요. 물을 이렇게 뿌려줍니다. 많이 많이. 첩! 그 다음에 오일, 올리브 오일 넣고요. 이렇게.
Milchreis 있어요?
Milchreis? 어디서 갖고 왔어? 요? 네, 이게 저희 <laughs> 바베큐고요. 남편이 열심히 이 더러운 나를 청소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할 거는 생선, <laughs> 생선.
생선.
그 다음에 옥수수, 아스파라거스, 닭고기, 럼스테이크, 소세지. 아, 와. 그 다음에 이거는 치즈. 캐런 소세지가 좋아? 그래? 소세지 아빠가 해준대. 맛있게 해주세요. <laughs> 엄마. 그리고 저희 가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Pfingstrose. 이렇게 커요. 제 손보다. 네,
Steak hier. So.
스테이크를, 오, 여러분 보세요. 아스파라거스가 지글지글. 저희 남편은 지금 스테이크, 럼스테이크를 굽습니다. 지지직.
Zack.
독일 남자들은 이렇게 바베큐 하는 걸 좋아해요. <laughs> 그랬어? 괜찮아.
Natürlich.
야, 너무 맛있겠다. 오늘 저는 럼스테이크를 먹을래요. 그리고 옥수수도 맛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laughs> 소세지.
So, Würstchen. Würstchen, Würstchen, Würstchen. Du willst ein Würstchen? Sausage. Sausage. Ne, Sausage? Oh.
네, 드디어 이제 바베큐 먹는 시간입니다. 제 딸이 버터 바게트를 어떻게 먹는지 알려준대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에 바게트, 그다음에 럼스테이크, 그리고 닭고기, 옥수수, 아스파라거스, 허브, 버터, 샐러드가 있답니다. 이제 맛있게 먹기만 하면 돼요.
Darf ich noch eine Würstchen haben?
여름 저녁에 이렇게 가족들이 오순도순 앉아서 먹는 바베큐 맛은 정말 꿀맛입니다. 그리고 또 바베큐에는 맥주가 빠질 수도 없겠죠. Cheers! 그래서 독일 사람들은 여름에 이렇게 날씨가 좋을 때 가든이 있거나 아니면 테라스가 있을 때 이렇게 바베큐를 많이 해 먹어요. 네, 남편이 한 번 더 이제 마지막 바베큐를 갖고 왔어요. 네, 그래서 저희도 오늘 낮에 24도? 그리고 지금도 저녁 7시 반인데 아직도 환하고 그리고 날씨가 따뜻해서 저희도 이렇게 바베큐를 밖에서 먹고 있답니다. 저희 부모님도 맛있대요. <laughs> 잠시만.
Und auch mein Buch lesen.
Aber danach wasche ich erstmal meine Hände. Danach
네, 그래서 저희 가족의 맛있는 저녁도 이렇게 저물어 갑니다.